어떤 더 큰 목표를 할 수 있게 지원을 해주고, 내가 할 수 없는 것들을 이분들이 해줄 수 있단 말이야. 어떤 기회를 줄 수 있고, 내가 절대적으로 혼자서는 만날 수 없는 사람들을 만날 수 있는 거니까 이거는 내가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 각자의 이 재주를 둘이 같이 만나면 정말 어떤 성장력, 성과 정말 폭발할 수가 있는 거지.
음.
음.
어.
근데 와, 얘네는 정말 아이디어의 원천이다, 이렇게 봐줄 수가 있는 거죠. 안녕하세요. 미소가 예쁜 혜민궁입니다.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이번에 이제 개띠 심화학습편, 심화 학습편.
음, 학습. 음.
네.
이제 개띠분들 또 이제 오, 육, 칠월도 올라갔고 팔, 구, 시월 달 영상도 올라갔잖아요.
음.
그래서 이제 진짜 심화학습편. 음. 그래서 조금 더 도움을 드리고자 어, 이제 개띠들.
음.
이 개띠들이 또 요번에 새롭게 시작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거든요. 어떤 변화, 어, 뭔가 이동, 이직, 변동, 이사, 뭐 이런 변화 수 되게 많아요.
음.
그리고 문서운도 되게 많고. 중요한 건 뭐냐면 뭔가 정리가 되게 중요해. 음, 그래서 내가 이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이라면 오, 육, 칠월 달, 또 팔, 구, 시월 달 영상을 먼저 좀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음.
그래서 내가 그 전에 사람들이든 일이 됐던 돈이 됐던 어떤 골치 아팠던 것들이 있었다면 정리를 하셔야 돼요.
음.
이분들이 좀 정도 많고, 그래서 아, 저거 일을 못하는데 그래도 여기 나가면 어디 가서 하겠어 라는 마음으로 좀 계속 데리고 있었던 사람도 있고, 뭐 여러 가지 그런 상황들이 있었을 거라고. 아니면 지금이라도 빨리 정리를 하시라는 얘기예요.
음.
음. 그래서 그렇게 정리하고 나야 새로운 인연 들어오고 새로운 변화 들어오고 새로운 사람과의 사업을 하던 뭐 이렇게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제 요런 임인년에는 그래서 내가 하고 싶었던 일, 내가 좋아하는 사람과의 어떤 일을 시작할 수 있는 그런 해가 임인년이다.
음.
어, 그래서 정리가 중요하다. 그래서 외부 활동을 많이 하는 게 어, 중요 포인트예요.
음.
어, 이분들은 왜냐면 예술성, 기술성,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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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촉도 좋고, 뭐, 좋잖아. 근데 의리가 좋아. 좋게 표현하면 의리인 거고, 나쁘게 표현하면 미련을 떠는 거지. 어, 그래서 맨날 손해보고. 그래놓고 나는 왜 맨날 이럴까? <laughs> 이렇게 되는 거지. 어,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정리를 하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뭐 생각이나 아이디어, 뭐 어떤 뭐 하고 싶은 것들, 이런 게 막 생각이 막 있잖아. 근데 우물쭈물하는 경향이 있어요.
음.
딱 시작하면 되는 건데 시작을 못하고 우물쭈물 하는 거야.
음.
그러니까 추진력이 약간은 좀 부족한 거지.
음.
어, 실천에 있어서의 좀 막힘이 좀 있는 사람들이야.
음.
그런 성향이 좀 올해는 어, 내가 이제 외부 활동도 중요하고 뭔가 이제 나랑 내가 하고 싶었던 걸 해야 되는데 여기서 우물쭈물하면 이제 기회 날아가는 거지. 응.
그 이번에 중요한 시기네요.
그치.
음.
그래서 어, 기본적으로 개띠와 잘 맞는 띠는 어, 뭐 호랑이띠, 그다음에 말띠, 토끼띠가 있습니다.
음.
근데 우리는 뻔하뻔짜한 얘기를 하려고 하는 건 아니니까. <laughs> 자, 이천이십이 년도에 나한테 어, 돈을 벌어줄 수 있는, 어, 나의 명예를 상승시켜줄 수 있는 어, 그런 띠가 누구냐?
음. 음.
어, 첫 번째 토끼띠입니다.
오.
이천이십이 년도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뭐 인연운, 연인운, 뭐 합이 잘 드는 뭐 이런 게 아니에요.
음.
나한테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띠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음.
이 토끼띠가 나의 운기나 명예, 그 다음에 어, 재물, 지인, 어, 도움을 받을 수 있어요.
음.
근데 이 토끼띠 같은 경우는 개띠한테 워낙 원체가 잘 맞는 합이, 합에 드는 그 궁합의 띠이기도 하잖아.
음.
아까 내가 범띠, 말띠, 토끼띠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음.
그러다 보니까 운기도 같이 가니까 훨씬 좋은 거죠.
음.
그래서 어떤 내가 더 큰 지금의 목표를 가지고 있는 것보다 어떤 더 큰 목표를 할 수 있게 지원을 해주고, 어, 뭔가, 어, 예를 들면 나는 이렇게 발이 넓지 않은데, 어, 이 사람이 이렇게 끌어다 줄 수 있고, 뭐 이런 거지.
어. 음. 음.
그래서, 어, 확장의 어떤 도움을 줄 수 있는, 음, 그래서 정말 도움을 많이 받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개띠에게 토끼띠는 어떤 기회를 많이 줄 수 있다는 거죠.
음.
나의 안내를 해줄 수 있고, 음. 그래서 정말 중요한 사람이야. 근데 이 문제가 뭐냐면 이 토끼띠가 추진력이 되게 강하자, 강해.
음.
어. 근데 이제 개띠가 추진력이 아까 모자라잖아요.
음.
그래서 보완을 해줄 수 있는데 이 토끼띠가 은근히 또 급한 성격에 이제 또 답답하면 잔소리를 해야 되거든요. 야, 왜 이렇게 안 해?
음.
왜 저렇게 안 해? 이제 또 이제 간섭을 하기 시작을 하게 되면 이제 골치 아파지는 거지. 어. 왜냐면 이 개띠가 얌전하고 의리파여서 조용한 것 같지만 잘 참아.
음.
근데 또 잘 참아. 이제 한번 폭발해.
아야야야야.
그치? 왜 개들 막 이렇게 응 한다 물잖아요.
네.
그 폭발한다고. 그래서, 어, 토끼띠 분들이 좀 조절할 필요도 있지만 이 영상은 이제 개띠 분들이 많이 보실 거잖아요.
음. 그쵸.
그래서 이 개띠가 아, 정말 나를 위해서 얘기를 하는 거다.
음.
내가 안 고쳐지니까 저런 얘기를 하는 거구나. 어.
잘 참을 수 있을까?
참으시라고 말씀드리는 거니까. <laughs> 제발 하셨으면 좋겠어요. 개띠들이 올해 운기가 되게 좋거든요. 그래서 새롭게 시작하고 내가 진짜 원하는 걸 할 수 있는 시기인데 내가 할 수 없는 것들을 이분들이 해줄 수 있단 말이에요.
음,
어떤 기회를 줄 수 있고 내가 절대적으로 혼자서는 만날 수 없는 사람들을 만날 수 있는 거니까 이거는 내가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음,
그래서 그런 분들 좀 참고 좀만 버텨내셨으면 좋겠어요.
음,
아시겠죠? 더럽고 치사해도 그거 잠깐만 참으면 정말 성공할 수 있는데 아시겠죠?
음.
그건 순간이다. <laughs> 그 다음에 두 번째 원숭이띠가 되겠습니다.
음.
음.
아, 원숭이띠?
음.
어.
음. 이 원숭이와 개띠는 뭔가 어, 잘 맞을 것도 같으면서도 잘 안 맞아요. 사실은 띠별 성향으로만 따지면.
음, 음,
근데 이 원숭이띠도 재주가 많고 사실 개띠도 재주가 많잖아요.
음, 음,
그래서 이 각자의 이 재주를 둘이 같이 만나면 정말 어떤 성장력, 성과 정말 폭발할 수가 있는 거지.
음.
음.
어.
이 임인년 자체가 이 개띠가 계속 얘기가 좀 새롭게 움직여지는 거, 새로운 자리에서의 어떤 시작, 뭐 사업을 새로 갑자기 생각지 않은 사람이 기회가 와서 시작을 하고 뭐 이런 것들이잖아요.
음,
외부 활동을 많이 해야 된다고 그랬잖아. 생각이나 아이디어를 펼쳐야 되는 시기인데 내가 생각지 못한 걸 얘, 얘가 할 수 있고 내가 한 거를 얘가 더 이렇게 크게 어, 더 만들어줄 수도 있고 요런 역할들인 거죠.
음, 음, 음,
근데 이 원숭이가 또 결단력은 또 빨라, 추진력도 빠르고 다 가지고 있어요.
음.
그래서 이 개띠를 야 빨리 가, 가, 가 <laughs> 할 수, 어.
가자, 야, 가자.
예, 원숭이가 개를 끌고 다닐 수 있는 거지, 막말로.
음,
야 빨리 와. 음. 근데 이제 우리가 견원지간이라고 그러잖아요.
견원지간.
어. 그래서 원숭이를 개가 잘 따라와. 사실은 원숭이가 잘 이렇게 이렇게 목줄을 매서 이렇게 가면 개가 잘 따라오거든. 잘 따라오다가 이 개띠가 보기에는 아, 저거 생각 없이 잘못 가는 것 같은데 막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다고.
음.
그럼 이제 무는 거야.
아니, 왜 개를, 개를 물어요?
<laughs> 걔는 물어야지 표현 방법이 그거밖에 없는데 뭐 어떡해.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해서 부딪힐 수가 있어요. 그래서 좀 원숭이가 뭐냐면 세심함이 좀 부족하거든. 음, 원숭이띠가 큰 일은 잘해도.
음, 음,
근데 이제 그 뒤에서 세심하게 쫓아와야 되는 거는 개잖아.
음,
원숭이는 그냥 막 가는 거야. 근데 걔는 가면서 이것저것 막 부딪힐 수가 있다고.
음.
어, 걔가 밑 오면서. 그러니까 걔는 힘든 거야. <laughs> 웃겨.
물어. 왜 물어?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좀 어, 부딪힐 수는 있지만 어떤 일적인 부분만 놓고 봤을 때는 어, 정말 외부적에서 우리 안을 들여다봤을 때 와, 얘네는 정말 아이디어의 원천이다 이렇게 봐줄 수가 있는 거죠.
음, 음,
그래서 그런 부분들만 내가 막말로 솔직히 빼먹을 것만 빼먹으면 돼.
음, 음,
그잖아. 어, 그래서 좀 그런 부분에서는 좀 거리를 두고 어, 좀 지내시고 한 발 물러나서 거리를 좀 두는 것도 필요하지만 어, 어떤 계속적인 아이디어 회의 이런 것만 좀 같이.
음,
어.
빼먹을 거 빼먹다가 마지막에 물어.
<laughs> 왜 그렇게 결론을 내는 거야? 물면 안 된다라는 얘기를 해주는 거지.
네.
음. 그래서 개띠하고 토끼띠는 잘 맞는다고는 하지만 또 부딪히면 또 크게 부딪힐 수 있는 게 토끼띠고, 원숭이는 원래 잘 맞는 띠는 아니지만 떨어져 있을 땐 좋아.
음, 음,
음. 각자의 생각에서 각자의 자, 위치에서.
음,
근데 붙어 있으면 이제 불편한 거야. 음.
음.
그러니까 각자의 위치에서 각자의 역할을 따로따로 분리해서 하신다면 정말 좋게 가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이 개띠분들 올해 정말 좋다 좋다 많이들 들으셨잖아요, 얘기들. 그러니까 어, 이거까지도 잘 이용을 하셔서, 이 부분까지도 잘 이용을 하셔서 정말 대박 나는 그런 개띠의 한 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